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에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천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탈수 있는 인기 많고 꿀매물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누구나 좋아하는 조합이죠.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바로 기아사의 더뉴 K7 2.4 프레시지 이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려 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럭셔리함의 끝판왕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더뉴 K7 차량이라고 하면 누구나 좋아하는 차량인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 큰 인기 를 끌고 있는 차량인데요. 디자인 내구성 가성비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오늘 저효자카에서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할선 수수료 없이 790만 원, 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더뉴 K7 차량 전변 설명에 앞서 성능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 K7 2.4 프레이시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7만 9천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관리잘된 만큼 위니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도 운행에는 전염관한 조수석 앞펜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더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순정 HID 옵션 제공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제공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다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 깨지으신 사이드 빌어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업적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한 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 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석 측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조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종말 생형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K7 차량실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인기 정말 많은 차량을 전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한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또 어떤 만업소들숨어지 구독자분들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것들 없으며 실 주행거리 179,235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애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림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왼쪽에는 후측방 감지기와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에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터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아래쪽에는 운전 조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핸들 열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ECM 하이피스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 만 있다는 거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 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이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 옵션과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매뉴얼 버튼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제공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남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더뉴 K7 차량 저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 K7 2.4프레이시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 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 약 17만 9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가리 잘된 만큼 미세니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염과는 조수석 아펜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790만 원에 탈수 있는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옵션까지 빵빵한 더뉴 K7 차량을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할선 수수료 없이 790만 원, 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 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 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삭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